다음 소식은 천만인의 고민, 바로 탈모에 관한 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한 올 한 올 빠지는 머리카락 때문에 걱정이 많다고들 합니다. 이 탈모에서 벗어나려면 무작정 치료를 한다기보다는 그 원인부터 분석을 해서 제대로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탈모 치료 전문 병원을 찾아가서 트렌드 핫이슈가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탈모 인구 천만 시대, 불규칙한 생활 습관, 과로와 스트레스까지 다양한 원인으로 남녀노소, 성별과 나이를 불문하고 탈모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의 경우 헤어스타일 변화를 위해 잦은 파마와 염색, 헤어 제품 과사용 등으로 인해 생긴 지루성 두피염이 탈모로 발전해 고생하고 있는 실정. 이렇듯 사람마다 탈모 원인이 제각각임에도 대부분 병원들은 탈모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상태에서 단지 일시적인 증상 완화를 위해 스테로이드제와 항생제를 처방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치료가 지속된다면 완화된 증상이 오히려 재발하거나 추가적인 부작용으로 인해 영구적으로 탈모 치료가 불가능해질 수 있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탈모 환자들은 본인의 탈모 원인을 제대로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래서 한 탈모 치료센터에서는 탈모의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하는 첨단 정밀 시스템을 도입하여 탈모 환자들에게 제대로 된 원인 분석과 치료로 탈모 완치에 대한 희망을 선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티에이치엘 시스템이라는 것은 이제 total hair loss 시스템인데, 어, 탈모가 되는 여러 원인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검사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혈액 검사라든가 모발 중금속 검사라든가 모발 성장 속도 검사라든가 뭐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전반적으로 그 사람의 원인을 좀 살펴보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탈모의 유무와 치료법을 단순히 의사의 소견만이 아닌 철저하게 분석된 결과를 통해 영양치료와 면역치료를 통한 환자 맞춤형 치료를 하고 있다는 이곳.
무엇보다도 그분의 현 상태를 먼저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똑같은 원형 탈모분이 오더라도 크기 개수, 그 위치에 따라서 그 예후가 다 다르고, 같은 개수, 같은 위치라도 어, 그분이 회복 단계에 있는지 나빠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그분의 맨 처음 상태를 의사가 맨 처음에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당겨보고 하는 이학적 검사뿐만 아니라 객관적인 지표를 할 수 있는, 예, 조금 전에 말씀드린 티에이치엘 검사 등을 통해서 현 상태 파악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박 겉핥기식 치료가 아닌 근본적인 치료를 지향하는 이곳. 덕분에 지긋지긋한 탈모에서 벗어나게 됐다는 탈모 환자들.
머리카락이 자란다는 게 어, 누가 생각해도 이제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근데 치료에 따라서 확연하게 그 결과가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치료라는 게 정직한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탈모로 인해 자신감이 저하된 이들을 위하여 스테로이드제와 항생제 같은 단순 치료가 아닌 건강한 탈모 치료로 탈모 완치율을 높이고 있다는 이상욱 원장님.
탈모 환자분들은 일반 탈모건 원형 탈모건 지루성 두피건 모낭염이건 간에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자기 두피 상태가 그리고 모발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빨리 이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잘못된 정보를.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에서 어 무조건 좋다는 게 자기한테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어 한 번이라도 탈모 전문병원을 가서 어 전문의랑 상의를 해서 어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는 게 맞냐 안 맞냐 그거라도 확인을 하시고 증상이 안 좋으면 검사를 하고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탈모를 해결하는 첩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스테로이드제와 이제 작별을 고할 때 약물 사용을 최대한 줄이고 건강한 탈모 치료를 지향한다는 이곳을 통해 다시금 풍성한 머릿결을 되찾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탈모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이상욱 원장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니, 그 화면을 조금 전에 보니까 그 피부과나 탈모 전문 병원에서 사용하는 스테로이드 사용을 좀 지양하고 있다고 제가 화면을 통해 봤거든요.
네.
왜 그러신 건가요?
네, 스테로이드는 일시적으로 쓰면은 초기에는 염증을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지만 조금만 더 오래 쓰면 두피 함몰이라든가 염증을 더 유발하고 심지어 영구 탈모까지도 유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근데 첨단 시스템을 지금 도입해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일반 치료법과 그럼 원장님께서 하시는 치료법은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네, 일반적으로 치료를 할 때는 우리가 단순하게 어, 두피에 이제 영양을 공급하는 뭐 비타민, 미네랄, 그 다음에 이제 염증을 좀 가라앉히는 스테로이드 이런 걸 주로 쓰는데, 어, 저희 병원에서는 그런 걸 쓰면은 이제 오히려 두피가 더 나빠지는 경우도 굉장히 흔하기 때문에 주로 핵산이라든가 면역 성분, 그 다음에 어, 그 성장인자 이런 거를 주로 써서 근본적으로 어, 치료가 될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탈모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에게 뭐 너무나 반가운 그런 소식인데 가장 궁금할 수 있는 게 치료 기간이 어느 정도고 완치까지 또 얼마나 걸리는지 이걸 또 궁금할 수 있거든요.
네, 보통 어, 모발은 주기가 있는데요. 큰 주기는 한 오, 육 년 되고 짧은 주기는 한 육 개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최소한 반 사이클 내지 한 사이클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달에 네 번, 일주일에 한 번 치료한다고 봤을 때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가 필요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육 개월 정도. 어, 그렇다면 뭐 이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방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원장님, 뭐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 좋은 방법이 있다, 뭐가 있을까요?
어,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정상적으로 좀 편하게 우리가 무리하지 않는 생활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자기의 모발이 탈모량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갑자기 가늘어지는 느낌이 나는 것이 삼 개월이 넘어가면 병원을 방문해 주셔가지고 검사를 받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탈모가 시작돼야 찾아가는데 미리 찾아가는 경우는 많지가 않거든요. 이게 미리 찾아가는 게 중요하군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이제 삼 개월이 넘어가지 않게 맥시멈 육 개월이 지나도 뭔가 보통 때랑 다르다 이런 느낌이 나면 병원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탈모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탈모는, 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우리가 어느 정도, 어, 갑자기 평상시랑 다른 느낌이 나면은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가지고 바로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랍니다.
네, 원장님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